안녕하세요, 4Easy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제작에 관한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이 되면서 아이템 제작 관련 내용이 살짝 변했습니다. 크게 나누면 아이템 레벨 100짜리 제작법과 아이템 레벨 100 이하 99렙까지 제작법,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각각에 따라서 제작법이 조금씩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고 어떤 순서대로 제작하면 좋은지 그 내용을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부분은 아이템 레벨 100으로 제작하는 방법과 아이템 레벨 100 이하 99렙의 아이템을 제작하는 방법이 달라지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이템을 제작해야 되는지 그걸 먼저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 첫 번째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단 당연히 제작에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 레벨 100짜리 진품 아이템을 가지고 제작을 시작할 경우에는 제작의 목표는 0티어 옵션을 2개 이상 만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들어가는 제작 비용은 대략적으로 아이템 하나당 200결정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템 레벨 100 이하 99렙까지 아이템을 제작할 때는 아이템 제작 목표는 1티어 옵션을 2개 정도 띄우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들어가는 제작 비용은 베이스 아이템을 사는 비용 외에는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템을 제작할 때 아이템 하나당 200결정 정도를 넣을 수 있는지 아니면 그 이하의 금액으로 제작을 해야 되는지를 가지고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제작하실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저렴한 99레벨까지 아이템 제작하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은 레벨 85, 99레벨 이하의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제작하는데 크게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아이템 같은 경우를 한번 보여드리면 2tier에서 1tier로 올라가는데도 사실상 결정이 들지 않고 가장 저렴한 Polished Quartz라는 아이템이 들기 때문에 결정 없이도 거의 모든 제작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제작을 할 때는 베이스 아이템을 잘 구매만 하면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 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런 아이템을 제작할 때 제작을 시작할 베이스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법 먼저 설명해 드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었던 반지를 구매한다고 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민첩이 높은 반지가 필요해서 민첩이라고 검색하면 여러 가지 옵션들이 나오고요. 여기서 민첩이라고 했을 때 민첩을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여기서 티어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1tier를 선택을 한 이후에 반지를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숫자의 저렴한 반지들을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는 지금 보시면 내구도 100짜리도 있지만 이렇게 내구도 85나 내구도 0짜리도 있기 때문에 내구도가 100 이상인 아이템을 다시 한번 검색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내구도라고 클릭을 하시고 내구도 최소 내구도를 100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템 중에 아무거나 구매를 해서 제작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레벨 82로 되어져 있고, 지금 보시면 1tier는 하나 붙어져 있고 나머지가 적당히 붙어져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그냥 구매를 해서 1tier를 고정한 상태에서 제작을 돌리시면 되고요. 만약에 조금 더 편하게 제작을 하고 싶다면 나머지 옵션을 한 3tier 정도가 붙어져 있는 것들을 찾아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반지다 보니까 저항이 붙어져 있는 옵션이 좋다고 한다면 원소 저항이 약 3tier 정도 붙어져 있는 반지를 검색해 보시면 지금 보시면 이런 반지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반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1티어 하나, 3티어 하나, 내가 원하는 옵션이 3티어 하나가 붙어져 있는데 이 반지를 구매하신 이후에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옵션 하나와 내가 원하는 옵션 3tier 하나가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이 3tier 옵션을 1tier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3tier가 1tier로 올라가는데 결정이 들지 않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1tier까지 바로 올려서 1tier 2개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남은 내구도 2개는 내가 원하는 옵션이 있다면 거기서 다시 승급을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고, 옵션이 없다면 2개의 옵션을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제작을 돌려서 지금처럼 이렇게 운 좋게 좋은 옵션이 하나 더 붙기를 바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옵션이 3개가 붙었다면 사실상 더 이상 돌릴 필요 없이 나머지 옵션에 승급할 게 있다면 승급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차피 여기서 0tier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나머지 남은 한 자리는 맞춤 가공으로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메인 옵션 쪽에 본인이 원하는 옵션 하나 붙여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리 데미지가 붙으면 좋기 때문에 물리 데미지를 선택해 주신 이후에 제작을 해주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결정이 또 들지 않기 때문에 전혀 부담 없이 높은 옵션이 붙을 때까지 반복해서 돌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추천해 드리는 거는 2tier에서 3tier 정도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제작을 돌려주시면 되고요. 보통 한 번 돌리는데 10개의 재료밖에 들지 않고 굉장히 많은 숫자의 재료가 쌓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돌려서 2에서 3tier를 만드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 1tier가 2개 이상 붙어져 있고 2tier에서 3tier 옵션이 붙어져 있는 이런 쓸만한 아이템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1tier가 2개 이상 붙어져 있는 아이템을 사용하시다가 자본이 한 아이템에 200결정 이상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 이제 다음 방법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제작하실 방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템 레벨이 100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걸 0tier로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동결 지속시간이 0tier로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민첩이 좀 낮은 상태를 올려서 지금 내구도가 깎인 상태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구매해서 제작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 이번에도 거래소로 들어오셔서 아까는 1티어 옵션을 선택하셨다면 이번에 0티어 옵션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구도도 100이 아니라 이제는 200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원하는 옵션 하나를 똑같이 3tier 정도로 선택을 하고 검색을 해보시면 아까보다는 좀 더 비싼 가격에 매물들이 나와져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 보면은 아이템 레벨 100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 0tier 하나에 내가 원하는 3tier 옵션이 하나 붙어져 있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런 아이템을 구매해서 아까랑 비슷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을 구매를 해서 한번 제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0tier 옵션 하나 붙어져 있고 내가 원하는 옵션이 3tier 하나 있습니다. 똑같이 이걸 1tier까지 올려주시면 되는데, 아까와는 달리 3에서 2tier로 올리는데도 10 결정이 들고 이거를 2에서 1tier로 올리는데도 30 결정이 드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아까 앞에서보다 훨씬 더 많은 결정이 든다고 설명을 해드린 부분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1tier를 만드셨다면 똑같이 이거 두 개를 잡아놓고 제작을 돌려서 원하는 추가 옵션이 나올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빙결 부여도 현재 나에게 쓸만한 옵션이기 때문에 이럴 경우엔 추가로 돌리지 말고 똑같이 이거를 1tier까지 올려주셔서 마무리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걸 1tier까지 이렇게 올려버린다면 지금 보시면 0tier 하나에 1tier 두 개가 붙어져 있는 아이템이 완성이 된 상태고요. 이러면 사실상 더 돌릴 필요 없이 여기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무리를 해준다면은 내가 원하는 두 개의 옵션 중에 원하는 옵션 하나를 0tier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0tier로 올리면 지금 보시는 절대자 엠버 두 개가 들어가도록 되어져 있고요. 현재 시세로 하면 절대자 엠버 하나가 60결정 정도 되기 때문에 절대자 엠버 두 개라면 120결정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면 랜덤하게 내가 이렇게 두 개를 잠궈 놓고 돌릴 경우 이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 옵션 중에서 하나가 사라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티어가 좀 낮은 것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잡고 돌리면 이 빙결 부여가 사라질 가능성보다 이 두 개의 옵션 중 하나가 사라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걸 0tier로 올린다면 두 개의 옵션 중 하나가 사라지게 될 거고요. 두 개의 옵션 중 하나가 사라지게 된다면 자리가 두 개 비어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는 맞춤 가공을 통해서 옵션을 하나 붙여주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부식 저항을 하나 더 붙여준다면 이런 식으로 부식 저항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다만 이거를 더 높게 하려면 여기서도 4결정이라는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10번, 20번 돌린다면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한 2에서 3티어 정도에 마무리 하셨다면 지금은 비용이 넉넉하지 않다면 3에서 4티어 정도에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걸 0tier로 올렸다면은 위에 옵션 중 하나가 사라지고 0tier, 0tier, 1tier, 3tier 정도의 장비로 완성이 되도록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비가 다 완성이 됐다면 그 다음에 마무리로는 해몽 작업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와서 해몽을 클릭을 해주시고 해당 아이템을 이 안에 넣어주시게 되면 이 행복한 꿈 옵션으로 인해서 랜덤한 옵션이 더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돌려봤을 때 지금 보시면 두 번째 옵션이 3tier보다 높을 경우 1tier 상승한다고 되어져 있는데 두 번째 옵션이 아쉽게도 3tier보다 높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의미가 없고요. 다시 한 번만 돌려보면 지금 보시면 다섯 번째 옵션이 3tier보다 높을 때 1tier 상승한다고 되어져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이거 기록을 해주시면 1tier가 0tier로 바뀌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필요없는 내용으로 기록을 했을 때 0tier 옵션을 이렇게 해몽을 통해서도 손쉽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만 잘 이해를 하신다면 이렇게 99레벨까지의 아이템을 1tier, 1tier 아니면 해몽 작업을 통해서 0tier 옵션도 하나 더 추가하는 제작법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자본이 조금 있으시다면 100레벨 이상의 아이템을 가지고 0tier가 2개 이상이 붙어져 있는 아이템들도 손쉽게 제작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제작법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